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유형 이십 번 시계 문제가 되겠습니다. 시계 문제. 자, 시계 문제. 자, 항상 열두 시를 기준으로 얼마나 움직였는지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시침이 삼을 가리킵니다. 시침이 삼. 자, 시침이 삼을 가리키면 몇 시간이 되는 거죠? 세 시간이 맞죠? 세 시간. 자, 지금 구하는 시침의 크기. 시침의 크기를 구할 건데, 자, 항상 열두 시를 기준으로 얼마나 움직였는지 보고 있는 거겠죠? 자, 시침이 삼을 가리키게 되면 몇 시간? 세 시간이 되는데 걔가 몇 도가 되는 거야? 구십 도가 되겠죠. 한 시간에 구십 도, 어, 세 시간에 구십 도 움직이게 되겠지. 그럼 한 시간에 몇 도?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이고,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이고, 한 시간에 몇 분이죠? 육십 분. 자, 육십 분에 삼십 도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일 분에 몇 도 움직이는 거야? 일 분에 이 분의 일 도 움직이게 되겠죠. 자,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이고 일 분에 이 분의 일 도만큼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침의 크기. 자, 분침의 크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분침이 삼을 가리키고 있어요. 분침이 삼을 가리킵니다. 자, 분침이 삼을 가리키면 몇 분이 되는 거야? 십오 분이 되겠습니다. 십오 분. 자, 십오 분에 몇 도가 되는 거야? 똑같이 열두 시를 기준으로 얼마나 움직였는가 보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구십 도가 되겠죠. 십오 분에 구십 도 움직입니다. 그럼 일 분에 몇 도 움직이는 거야? 일 분에 육 도 움직이게 되는 거겠죠. 일 분에 육 도 움직입니다. 자, 시침의 크기, 분침의 크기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자, 한 시 삼십 분입니다. 한 시 삼십 분. 자, 한 시 삼십 분 하면은 시침의 크기를 한번 해볼까? 뭐, 한 시 삼십 분 그림 그려볼게요. 자, 십이, 삼, 육, 구, 일, 이. 자, 한 시 삼십 분에 시침이 대략적으로 일과 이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분침은 여기 있는 거겠죠. 자, 시침의 크기. 자, 시침의 크기를 구하겠습니다. 자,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입니다. 한 시간에 삼십 도. 지금 몇 시? 한 시. 그럼 일 곱하기 삼십 도 더하기. 그리고 일 분에 이 분의 일 도 움직이죠. 일 분에 이 분의 일 도, 일 분에 이 분의 일 도 움직입니다. 몇 분 동안 움직였어? 삼십 분 동안 움직였죠. 삼십 곱하기 이 분의 일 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 도 더하기 십오 도가 돼서 몇 도가 되는 거야? 사십오 도가 되는 거겠죠. 뭐가 사십오 도가 되는 거야? 열두 시를 기준으로 움직인 각의 크기가 몇 도가 된다? 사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침의 크기를 구할 수 있고요. 자, 분침의 크기. <clears throat> 자, 분침의 크기 보겠습니다. 분침의 크기. 자, 지금 분침은 일 분에 육 도 움직이게 됩니다. 일 분 육 도 움직여요. 자, 몇 분 동안 움직였어? 삼십 분 동안 움직였지? 그럼 삼십 곱하기 육 도가 되는 거겠죠? 몇 도? 백팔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누구를 기준으로? 열두 시를 기준으로 얼마나 움직였는가? 이만큼 움직인 게 몇 도가 된다라고? 백팔십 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한 시 삼십 분에 대해 시침의 크기와 분침의 크기를 구했는데, 자, 뭐 사이 각의 크기를 구하도록 하도록 하자. 자, 사이 각이라는 거는 요 각을 말하는 거야. 요 빨간 거. 자, 이 빨간 건 뭡니까? 파란색에서 노란색을 빼면 되겠죠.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백팔십 도에서 사십오 도를 빼면 되겠죠. 그러면은 백삼십오 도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이고 일 분에 이분의 일 도 움직입니다. 그리고 분침은 일 분에 육 도 움직입니다. 자, 이거를 이용해서 각각 시침의 크기와 분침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칠판 줄게. 그러면은 볼게. <clears throat> 자, 천육십육 번, 천육십육 번. 자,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 자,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자, 그럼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는 몇 시 몇 분이 되는 거지? 다섯 시 몇 분이죠? 모릅니다. X라고 하시면 되겠죠. 모르는 X라면 되니까. 자, 다섯 시 여섯 시 사이라는 거는 다섯 시 X분이 되겠습니다. 다섯 시 X분. 그럼 이 다섯 시 X분에 대해서 시침의 크기와 분침의 크기를 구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시침의 크기. 자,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 움직입니다. 그래서 오 곱하기 삼십 도 더하기 일 분의 이분의 일 도 움직이죠. 그럼 X 곱하기 이분의 일 도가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하시면은, 자, 백오십 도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 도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분침의 크기. <clears throat> 자, 분침은 일 분에 육 도를 움직입니다. 그래서 육 곱하기 x가 되겠죠. 일 분에 육 도 움직이니까. 그러면 육 엑스 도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시침의 크기와 분침의 크기를 각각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시계의 시-, 분침과 시침이 일치한답니다. 일치한다라는 거는 어때? 두 개가 같다라는 뜻이죠. 맞습니다. 자, 그래서 자, 백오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가 육 엑스가 되는 거겠죠. 뭐 계산이 복잡하면 이 곱하고 시작할게요. 자, 삼백 더하기 x는 십이 엑스 이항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엑스는 삼백, x는 십일 분의 삼백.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시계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시각이 언제냐? 따라서 다섯 시 십일 분에 삼백 분이 되겠죠. 다섯 시 십일 분에 삼백 분 나옵니다. 자, 요 분수가 나오는 거 복잡해 보이잖아. 정확히 얘기하면은 몇 분, 몇 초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천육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 천육십구 번. 자, 천육십구 번. 자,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이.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이입니다. 자, 그럼 몇 시 몇 분이야? 일곱 시 몇 분이죠? 맞죠? 어차피 모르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일곱 시 X분이라고 하시면 돼요. 일곱 시 X분. 근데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사이라 했잖아. 그럼 X라는 건 뭐가 돼? X는 사십보다는 커요. 됐어요? X는 사십보다 큽니다. 자, 복잡하게 뭐 사십 더하기 X라고 적을 필요 없습니다. 알겠죠? 어차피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냥 통틀어서 X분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침의 크기, 분침의 크기를 구하도록 하죠. 자, 시침의 크기. 자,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를 움직입니다. 그럼 칠 곱하기 삼십 도. 자, 분침, 어, 시침은 일 분에 이분의 일 도로 움직이죠. 그럼 x 곱하기 이분의 일 도. 자, 그럼 이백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분침의 크기. 분침의 크기. 자, 분침은 일 분에 육 도를 움직이죠. 그럼 일 분 육 도, 육 곱하기 x가 돼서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뭐, 이들 사이에 시계의 분침과 시침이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삼십 도가 되었습니다. 각의 이루는 삼십 도. 그림 그릴게요.
자, 항상 그림 그리세요. 모르겠으면은. 자, 지금 일곱 시 X분입니다. 일곱 시 X분. 자, 그럼 시침은 일곱 시 칠과 팔 사이에 있겠지. 분침이 칠과 팔 사이에 있고. 자, 그 다음에 일곱 시 사십 분에서 일 사이니까 분침은 팔보다는 크죠? 팔보다 크는데 몇 도 차이 나는 거야? 삼십 도가 차이 납니다. 대충 그리겠습니다. 삼십 도. 됐어요? 자, 그러면은 자, 시침의 크기가 이백십 플러스 이분의 일 엑스. 누구를 기준으로? 열두 시를 기준으로 이만큼 움직였죠. 그 다음에 자, 분침의 크기가 육 엑스가 되겠습니다. 누구를 기준으로? 열두 시를 기준으로. 열두 시를 기준으로 이만큼 움직이게 된 거지. 됐어요? 자, 그 차이 나는 게 몇 도가 된다고? 삼십 도가 되겠죠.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면 되겠습니다. 파란색에서 노란색 빼면 되겠지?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이백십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가 몇 도가 된다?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서 틀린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잘못했지? 괄호 하셔야 된다, 괄호. 자, 전체를 빼야 되는 거겠죠. 전체를 빼야 됩니다. 조심하세요. 괄호 하셔야 됩니다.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이백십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가 삼십. 자, 모르겠으면 그냥 이 곱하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사백이십 마이너스 x는 육십이 되겠습니다. 동량 계산하시고 이항 하도록 할게요. 십이 엑스에서 x 빼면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백이십 넘어가면 사백팔십. 그럼 x는 십일 분의 사백팔십이 되겠죠. 자, 그럼 문제에서 물었던 거는 자, 삼십 도가 되는 시각을 구하라 했습니다. 따라서 몇 시? 자, 일곱 시 십일 분에 사백팔십 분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칠판 지우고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자, 자, 백사십육 쪽만 하면 끝납니다. 알겠죠? 힘냅시다. 자, 뭐 천칠십 번 볼게요. 뭐 일 가기 전에 자, 선생님 얘기한 적 있는데, 아, 일, 이, 삼, 땡땡땡. 자, x라고 하자. 뭐 오, 칠, 구, 땡땡땡. 자, 다음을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세요 라고 할게요. 자, 이 문제는 규칙이 있어요. 몇 개 차이 나지? 두 개씩 차이 납니다. 맞죠? 두 개씩 차이 나. 자, 두 개씩 차이 난다라는 거는 이의 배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의 배수라고. 그래서 이엑스가 됩니다. 그런데 x가 일일 때 얼마 나와야 돼? 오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x가 일일 때 오가 나와야 돼. 그럼 일 넣으면 이가 되니까 필요한 게 누구야? 삼이 필요한 거겠죠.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x가 이가 되면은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삼은 칠이 나오게 되겠죠. x가 삼이 되면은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이 돼서 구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다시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걸 채우는 겁니다. 자, 일일 때는 삼이고요. 이일 때는 칠이고 삼일 때는 십일입니다. 몇 개씩 차이 나죠? 네 개씩 차이 납니다. 네 개씩 차이 나. 그럼 네 개씩 차이 난다는 건 사의 배수가 된다 했습니다. 사엑스가 돼요. 자, 사의 배수가 되는데 스타트가 있어. x가 일일 때 얼마 나와야 돼? 삼이 나와야 돼. 그럼 x에 일 넣으면 사가 되잖아. 그럼 삼이 되기 위해서는 한 개를 빼줘야 되겠죠. 자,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x 대신에 이를 넣으면은 팔 빼기 일이 돼서 칠 나오게 되겠지. 자, x 대신에 삼을 넣으면은 십이 빼기 일이 돼서 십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이거 기억하다, 알겠지? 자, 그러면은 천칠십 번 볼게요. 천칠십 번. 천칠십 번. 자, 바둑돌을 이용하여 다음 그림과 같이 도형을 만든다고 할 때 백한 개의 바둑돌을 이용하면 몇 단계의 도형을 만들 수 있는가 물었습니다. 자, 지금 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자, 바둑돌 개수가 나오게 되겠죠. 일 단계에는 바둑돌 몇 개가 되는 거야? 한 개가 되고. 자, 이 단계의 바둑돌은 몇 개? 다섯 개가 있고. 자, 삼 단계의 바둑돌은 몇 개가 있는 거야? 아홉 개가 있네요. 그러면은 N 단계 바둑돌은 몇 개가 될까요? N 단계 바둑돌은. 자, 몇 개 차이 나는 거야? 네 개씩 차이 납니다. 네 개 차이 나요. 그러면은 사의 배수가 된다고 했죠. 자, 사 엔입니다. N 단계니까 사 엔이 되겠죠. 근데 n이 일일 때 일 나와야 되는 거잖아. n이 일, 일 나와야 됩니다. n 대신 일 나오면 사가 되겠죠. 그럼 일에 되려면 필요한 거는 삼을 빼주면 되겠지. 됐어요? 자, 이 넣어보자. 이는 팔 빼기 삼이 돼서 오가 나오고요. 삼 넣으면은 십이 빼기 삼이 돼서 구가 되겠습니다. 확인하세요. 자, 근데 백한 개의 바둑돌을 이용하는 거죠. 백한 개의 바둑돌. 그러면은 사 엔 빼기 삼이 백일이 되는 거겠지. 자, 이해합니다. 그럼 사 엔은 얼마? 백사가 되겠죠. 양변의 같은 수 사를 놔둡니다. 그럼 n은 이십육이 되겠죠. 이십육. 자, 따라서 답은 몇 단계가 되는 거야? 이십육 단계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규칙 찾는 문제입니다. 규칙 찾는 문제 몇 개씩 차이 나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칠십일 번. 천칠십일 번. 자, 어려운 건 아닌데 복잡해 보여서 안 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문제 풀이합니다. 자, 영우와 승우가 계산기를 이용하여 다음과 같이 덧셈 뺄셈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영우 영에서 시작하여 플러스 사는을 차례대로 반복하여 사, 계속 사를 더합니다. 자, 승우는 삼천에 시작해서 계속 팔을 빼내요. 자, 두 사람이 위와 같은 계산을 동일한 횟수만큼 반복했더니 계산 결과가 같아졌다고 한다. 이때 계산을 반복한 횟수와 계산 결과를 차례로 하겠습니다. 자, X번 반복했다라고 하자. 알겠죠? X번 반복했어. 그러면은 자, 영우 계산 결과. 자, 영우는 계속 사를 더하고 있는 거겠지? 사를 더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하면 사가 될 거고요. 두 번 하면은 사 더하기 사, 세 번 하면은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사. 그럼 X번 하면은 사 곱하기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승우. 자, 승우 계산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우는 자, 삼천에서 시작해서 계속 팔을 뺍니다. 자, 한 번 하면은 삼천 빼기 팔, 두 번 하면은 삼천에서 팔을 두 번 빼고, 세 번 하면은 삼천에서 팔을 세 번 빼는 거겠지? 그럼 X번 하면은 삼천에서 팔을 X번 빼게 되겠죠? 팔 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 결과가 서로 같아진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자, 사 엑스는 삼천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죠. 자, 이항하겠습니다. 자, 십이 엑스는 삼천. 자, 계산할까? <clears throat> 뭐, 자, 십이랑 삼천.
최대 공약수 이용해 볼게요. 자, 이 하면 얼마가 돼? 육, 천오백. 자, 그 다음에 삼 할까? 삼 하면은 이. 자, 그러면은 오백. 그러면은 이 하면은 일, 이백오십이 되겠죠. 자, 양변의 같은 수 십이를 나누게 되면은 이백오십 나오게 되겠지. X는 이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자, 최대 공약수 푸는 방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몇 번씩 하는 거야? 이백오십 번 시행하시면 되겠죠. 이백오십 번 시행합니다. 자, 이백오십 번 시행해서 몇 번, 어, 계산 결과가 뭐가 같아지냐? X 대신에 이백오십을 대입하시면 되겠죠. 계산 결과는 얼마? 천이 되겠죠. 오케이, 칠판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천칠십삼 번. 천칠십삼 번. 자, 다음 그림과 같이 Z의 직선을 하나 끄면은 Z는 네 조각, 두 번 끄면은 일곱 조각. 뭐 이때 Z를 육십일 조각으로 나누려면 몇 개의 직선을 그어야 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음, 직선 개수, 자, 조각 수. 자, 한 번 그었어요. Z에서 직선을 한 번 그었습니다. 한 번 긋게 되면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나오게 되겠지. 한 번 하면은 네 조각이 나오죠. 그 다음에 자, 직선을 두 번 긋도록 할게요. 한 번, 두 번. 자, 두 번 그러면 몇 조각이 나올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각이 나오게 되겠죠? 일곱 조각이 나옵니다. 자, 직선을 세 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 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러면은 한 조각, 두 조각, 세 조각, 네 조각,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자, 열 조각이 나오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자, 직선 계수가 x가 있습니다. 직선 계수가 x가 있어요. 자, 일일 때는 사가 되고 이일 때는 칠이 되고 삼일 때는 십이 되는 거잖아. 몇 개씩 차이 나게 되는 거야? 세 개씩 차이 나게 되겠죠. 그럼 삼의 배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각 수라는 거는 삼의 배수 삼 엑스가 되겠습니다. 삼 엑스. 그런데 한 번 잘라서 몇 번 나와야 되는 거야? 네 조각이 나와야 되겠죠. 일 대입하시면 삼이 되니까 필요한 거는 플러스 일이 필요한 거겠지? 자, 한 번 더 확인할게요. 자, x 대신에 이 대입하면은 육 더하기 일이 돼서 일곱 조각. x 대신 삼 대입하게 되면은 구 더하기 일이 돼서 열 조각이 나오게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때 육십일 조각으로 만들고 싶네요. 육십일 조각. 자, 조각수가 육십일 개입니다. 그러면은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육십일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삼 엑스는 육십이 되어서 x는 이십이 되겠죠. 자, 육십일 조각이 나오려면은 몇 번 잘라야 되는 거야? 직선의 개수가 스무 개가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한 문제만 끝나겠습니다. 천칠십사 번입니다. 자, 오른쪽은 어느 달력, 어, 어느 달의 달력이다. 자, 이 달력에서 네 개의 날짜를 오른쪽 그림같이 직사각, 뭐, 그림과 같이 사각형으로 묶을 때 사각형 안에 날짜의 합이 칠십이가 되도록 하는 네 개의 날짜를 모두 구하였습니다. 자, 지금 사각형 이렇게 됐어요. 됐어요? 자, 왜 얘를 x로 할까? 달력이야. 그럼 얘는 뭐가 되겠네? x 플러스 일이죠. 자, 그 다음 주는 일주일 뒤가 되는 거잖아. 그럼 칠 일 차이 나는 거겠지? x 플러스 칠이 되고 얘는 x 플러스 팔이 되는 거겠죠. 자, 이거의 총합이 지금 뭐가 된다라는 거야? 자, 칠십이가 된다는 겁니다. 자, x 더하기 x 더하기 일 더하기 x 더하기 칠 더하기 x 더하기 팔 이 칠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동류항 계산할게요. x가 하나, 둘, 셋, 넷, 사 엑스. 자, 더하기 동량 일, 칠, 팔 계산하면은 십육, 이 칠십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사 엑스는 뭐가 되는 거야? 십육이 이항 가는 거겠죠? 이항합니다. 자, 그러면은 오십육이 되겠네요. 그리고 양변의 같은 수 사를 나눕니다. 그럼 x는 얼마가 되는 거야? 십사가 되겠죠. 자, 문제에서 물었던 거는 네 개의 날짜. 자, 네 개의 날짜는 십사에서 하나 주면 되죠. 십사, 십오. 그리고 일주일 뒤. 그러면 칠 더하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이가 되겠습니다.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숙제 나갑니다. 오늘 삼월 오일. 자, 삼월 오일 목요일이죠. 목요일. 숙제. 쌤. 자, 우리가 백사십오 쪽부터네요. 자, 백사십오 쪽부터. 자, 백육십일 쪽까지네요. 백육십일 쪽까지고. 자, C 단계는 제외합니다. 알겠죠? C 단계 제외하고. 자, 나중에 C 단계는 몰아서 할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그러면은 삼월 언제까지야? 삼월 칠일. 어, 삼월 칠일. 음, 토요일까지? 삼월 칠일 토요일까지. 알겠죠? 삼월 칠일 토요일까지 뭐, 제출하십니다. 삼월 칠일 토요일까지 제출하고. 그 다음 토요일날 수업은 없습니다. 알겠죠? 숙제만 내갈 겁니다. 이해됐나요? 수고하셨습니다.